안녕하소 안녕하소, 여러분의 신발 사는 형 신사형입니다. 지난번 이지 끝물 논란 영상편이 제 정말 어려운 유튜브 형편상 정말 굉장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저의 작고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후. 저는 분명히 그날 이지부스트는 정말 끝물이 아닌가 로 결론을 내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지부스트 뭘 사야 하는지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지 시리즈를 통틀어서 요즘에도 살만한 이지부스트를 여러분께 추천해 드립니다. 먼저 이지부스트 350은 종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2020년에도 많은 컬러들이 발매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물론 뭐 새로 나온 컬러들도 다 예쁜 컬러들이겠지만 저는 그래도 명불허전 바로 지브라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지브라가 이지부스트 350 라인 요 매력을 가장 잘 나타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지 시리즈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오묘한 컬러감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뭐 버터, 시트린, cloud white, 신스 뭐 다 비슷비슷하죠. 이게 뭐 딱 무슨 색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래, 뭐 좀 어려워. 그런데 거기다가 비슷비슷하기까지 하죠. 반면에 요 지브라는 흰색과 검정색에 아주 명확하고 딱 부러지는 색 대비가 그 뭐랄까 그
아주 유명한
경쾌함이 있어요. 뭔가 딱 부러지잖아. 딱 이건 흰색이고 이건 검정이야. 그리고 요 모노톤의 컬러 조합은 웬만한 바지들을 배신하지 않아요. 옷을 정말 잘 입는 그 패셔니스타 분들은 여러 컬러의 바지가 있으시겠지만 보통 남자들 뭐 있습니까?
나와라 이제.
검정 바지 아니면 청바지, 까만 바지 아니면 데님 바지, 검은 튀튀한 바지 아니면
No! God, please, no! No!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팬츠 컬러링에 잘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지브라는 카니 웨스트가 정말 자주 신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신발 주인이 그렇게나 자주 신었으면 뭔가 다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다만 이제 너무 슬림한 팬츠는 트렌드에서 벗어나니까, 그러니까 경쾌함을 잘 살릴 수 있는 반바지나 적당한 느낌의 조거 팬츠에 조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 자체가 워낙에 좀 이렇게 튀는 스타일이다 보니 뭔가 이 신발을 가지고 실험적인 스타일을 도전하는 것은 피합시다, 여러분. 검증된 스타일로 꼭 신어주시고요. 새로운 스타일은 패셔니스타 분들이 열심히 실험을 해서 검증을 완료해 주시면 그때 가서 감사합니다 하고 잘 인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브라 이외에도 블랙 컬러 베이스의 이지부스트 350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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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0을 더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브라만으로도 충분!
자, 이제 500 라인으로 넘어가 볼까요? 500 라인은 너무너무 비슷한 컬러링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어떤 걸 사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요 블러쉬 컬러가 가장 무난한 느낌이 듭니다. 사실 뭐 blush나 솔트나 moon yellow나 bone white나 다 거기서 거기에요. 아무거나 사도 괜찮습니다. 최근 인스타그램을 보면 이 이지 500을 약간 와이드한 슬랙스에 매치한 코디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꼭 카니에처럼 와일드하고 좀 그런지한 그런 느낌으로 신지 않고 이렇게 깔끔한 느낌으로 신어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지부스트 시리즈 중에 500은 손이 잘 가는 신발은 아니더라고요. 딱 이 정도까지만 추천하고, 패스 패스! 이제 그리고 국내 발매가 39만 9천원의 깡패 같은 발매가의 신발 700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단 요 웨이브러너는 꼭 한번 신어볼 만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발에 관심이 없는 제 주변 사람들도 야, 그거 이쁜데 그 신발 뭐냐 라고 이렇게 한 번씩 꼭 물어보더라고요. 일단 신발이 chunky하고 이렇게 좀 볼륨감이 있어서 요즘 트렌드인 와이드 핏 팬츠에 정말 무난하게 잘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쉐입이고요. 컬러는 요 앞쪽 그레이 컬러, 그리고 요 바디 그린 컬러, 이 조합이 너무너무 멋진 조합을 보여줍니다. 저도 그린 컬러가 너무 멋져 보여서 camo 팬츠에도 종종 신는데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러니까 카니에 형도 정말 좋아하고 정말 많이 신었던 컬러링이기도 하죠. 저도 정말 좋아하는 최애 이지. 현재 이지 시리즈 중에서는 요 700이 가장 트렌디하고 옷 입기도 좋고 예쁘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요 웨이브러너랑 스태틱 컬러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격적으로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접근성이 많이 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웨이브러너는 마그넷으로, 스태틱은 아날로그로 대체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둘 다 정말 멋지고 가격대도 그나마 좀 이렇게 비벼볼 만한 그런 제품들이죠. 많은 분들이, 다시 할게요. 제 형편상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문의를 주셨던 어떤 이지를 사야 할까요? 에 대한 대답이 오늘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지 시리즈는 뭐 750도 있고 950도 있고 380도 있고 등등 뭐 더 다양한 제품 라인업들이 있지만 딱 제가 신어본 제품들과 그나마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350은 절대 지브라, 절대 지브라 이게 최고. 500은 좀 뜨뜨미지근하게 브러쉬를 추천. 근데 뭐 다른 거 사도 다 비슷비슷비슷. 700은 웨이브러너 스태틱 최고. 하지만 너무 비싸니까 마그넷이랑 아날로그로도 충분히 그 맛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지는 정말 가품이 정말 정말 많은 편이니까 웬만하면, 정말 웬만하면 발매날에 열심히 줄을 서시고 광크를 하셔서 매장에서 구매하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싸게 살 수 있는 이지는 없습니다. 발매 가격이 다 20만 원 넘는 신발인 이지인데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 싼 가격에 파는 곳은 한번 의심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모든 사이즈를 다 갖춰놓고 파는 것도 한 번은 의심을 해보세요. 이렇게 이지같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확 몰린 신발들이 가장 사기꾼들이 꼬이기 좋은 신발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우리에겐 깐돌이형, 까니형이 있다. 살만한 이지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저와 함께 즐거운 스니커 생활을 즐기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